저는 지금 일이 끝나고 집에 왔고요. What is that? 죄송해요. 저는 집에 와서 1차로 지금 샐러드와 맥반석 계란, 고구마, 그리고 제가 만든 드레싱을 뿌려서 먹은 상태고요. 좀 더 뭐 먹고 싶어가지고 잘 익은 바나나에 아몬드 버터를 발라줬어요. 그리고 저 무광 네일 했습니다, 오늘. 아무튼 그래서 지금 집에 왔는데요. 지금 시각은 12시 5분이에요. 저는 지금부터 해야 할 일이 되게 많은데요. 제가 어제가 쉬는 날이었는데 해야 될 일을 안 했어요. 못한 건 아니고 안 했어요. 토익 학원 숙제도 해야 되고 편지 쓸 일도 있어서 편지도 써야 되고 그리고 근무 일지를 써야 합니다. 요즘 유튜브 블로그를 잘 올리고 있어서 좀 너무 그리워요. 저 요즘 유튜브 동영상 편집하는 게 너무 재밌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해야 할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laughs> 이거는 저 런던에서 주문한 운동복인데 Gymshark라고. 근데 저 이거 살 때 좀 후회했던 게 통관비를 제가 따로 내야 돼요. 그래서 좀 절차가 좀 복잡해서 좀 그랬어요. 그리고 칼로바이 워터 젤리랑 다이어트 워터젤리. 근데 제가 아시다시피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일이 늦게 끝나다 보니까 집에 와서 항상 야식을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몸도 많이 붓고 속도 안 좋다 보니까 웬만하면 일 끝나고는 가볍게 스무디나 쉐이크를 하나 마시려고 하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그런지 저 어제 이거 마시고도 밥을 따로 먹고 잤거든요. 아무튼 제가 주문한 제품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는 칼로바이에서 허니 바닐라 맛. 이거 어제 제가 이거 먹었거든요. 허니 바닐라 맛. 맛있었어요. 근데 제가 좀 의아했던 게 이게 한 병에 190칼로리예요. 195칼로리? 근데 대부분이 단백질이 아니라 탄수화물이에요. 설탕에서 나오는 당류겠죠? 그래서 다음에 또 구매하게 될지는 의문이죠. 이거 말고 제가 예전에 먹었던 허벌라이프가 훨씬 성분도 좋고 포만감도 더 뛰어난 것 같아서 지금 허벌라이프를 미리 주문해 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허니 바닐라 맛 하고 또, 오늘은 이걸 챙겨가 볼까 생각 중이에요. 오곡맛. 오곡맛은 당류가 얼마인지 몰라. 제가 당류를 섭취를 많이 하다 보니까 내장지방이 제 몸에 비해서 많은 편이라고 할 수 있죠. 탄수화물 33g. 오곡 바닐라보다는 한 1g 적은데요. 1g? 별로 큰 차이는 없네요. 둘 다. 뭐가 들어가? 성분이 뭐길래. 허니 바닐라는 당류가 6g이고요. 오곡맛은 당류가 1g 미만입니다. 이게 더 좋네. 이게 더 좋네요. 오곡맛. 근데 이거 맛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또 다음으로, 워터젤리. 이거는 복숭아 맛입니다. 복숭아 맛 몇 개 들어있는 거지? 10팩 들어있어요. 지금 벌써 한 2개인가 꺼내 먹었고요. 이거 점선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냥 꺼내 먹기 쉽게 돼 있네. 전 여기 열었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과 맛. 둘 다 맛은 거기서 거기에요. 그렇게 맛있지 않고. 다이어트 기능식품은 맛은 사실 아무리 맛있다고 홍보를 해봤자 다음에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전 지금 동영상 편집 중이에요. 원래 지금 토익 숙제해야 되는데 토익 숙제해야 되는데 동영상 편집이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토익 숙제를 안 했으니까 내일 아침 진짜 일찍 일어나서 토익 숙제를 하던가 아니면 오늘 일 끝나고 집에 와서 12시? 1시쯤에 숙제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원래 젤리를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인데 얼마 전에 일본 곤약 젤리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되게 괜찮다 이래서 이거 칼로바이도 주문해봤는데 이 칼로바이는 곤약 젤리가 아닌 것 같아요. 처음에 먹었을 때 식감이 되게 역했거든요. 근데 한 두세 번 먹으니까 익숙해져서 주문했으니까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영국 브랜드 Gymshark에서 저 운동복 주문했거든요. 주문하자마자 되게 금방 오긴 했는데 DHL에서 통관비를 따로 내느라고 절차가 조금 복잡했어요. 제가 주문한 게 이렇게 왔는데 포장지가 반짝거리는 게 아니라 무광이라서 더 예뻐 보이는 느낌? 탱크탑, 브라탑 2개랑 레깅스 2가지를 주문했고요. 이게 영국에서 주문한 제품이라 미디움 주문하면 조금 클까봐 다 스몰을 주문했어요. 제일 기대되는 제품이 이거. 이 두 제품이 디자인은 똑같은데 컬러만 달라요. 그럼 뜯어볼게요. 뜯어지는 그 느낌도 너무 스무스한데? 진짜 다르다. 좋다. 이게 엄청 짱짱한 나이키 이런 그런 재질이 아니라 니트 재질이에요. 되게 편하게, 엄청 편하겠다. 예를 들면 대부분 브라탑이 이런 재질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반짝이는 좀 편안하진 않고 되게 운동복 재질로 나오잖아요. 이런 재질. 아니면 그냥 이런 재질, 수영복 같은, 비키니 같은 재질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별로 엄청 편하진 않죠. 근데 이 제품은 니트예요. 너무 편해 보이는데 진짜 그냥 집에 있을 때도 셔츠 안에 껴입어도 될 것 같아요. 뒷부분은 이렇게 돼 있는데 뒷부분도 되게 귀여워요.
귀엽죠? 제품인데 컬러만 다르게 주문했어요. Gymshark 다 small이고요. 이게 영국 제가 알기로는 운동하시는 분이 시작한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quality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quality와 완성도가 와, 나이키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운동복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되게 많이 입어보잖아요. 빅토리아 시크릿, 로나제인, 나이키, 아디다스, 아니면 한국에 있는 국내 브랜드, 국내 인터넷 브랜드도 많이 입어보는데 진짜 quality는 Gymshark이 제일 완성도가 높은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트렌디하고 너무 예쁘게 이런 택도 당연히 잘라버리겠지만 무광 재질로 되게 잘 만드셨네. 너무 예뻐요. 진짜 I can't wait to try one. 정말 이런 걸 보고 와 진짜 빨리 입어보고 싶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그죠. 레깅스도 하나 되게 기대되는 게 있는 게 국내에서는 레깅스를 사기가 굉장히 불편한 게 제가 키가 굉장히 큰 편이잖아요. 평균 키보다 굉장히 큰 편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저보다 발이 짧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 제품도 그렇게 길어 보이진 않네요. high waist로 구매했는데 약간 칠부 같아 보여요. 칠부면 안 되는데. 근데 이 제품은 옆에가 시스루예요. 이렇게 시스루 제품입니다. 기대되는데? 여기 옆에 Gymshark이 있고요. 뒤에도 Gymshark 마크가 있어요. 마지막 제품. Quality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 <laughs> 기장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사실 제가 반품을 못 하거든요. 왜냐면 영국에서 받을 때 관세 내고 받은 거라. 이것도 high waist고요. 다 small 주문했는데 이건 조금 커 보이네요. 이것도 small이긴 한데 이거는 이렇게 허벅지 부분이 컬러가 달라요. 그래서 되게 기대되는 제품입니다. 뒤에 Gymshark 이렇게 써있고 이거는 시스루 제품이 아니에요. 그러면 착용샷 보여드릴게요. 근데 여기 약간 여기가 느낌이 몸빼바지 같은 약간, 그쵸? 입어보고 보여드릴게요.
고궁 삼계탕.
어디? 여기? 웃어? 스몰 주문하길 잘한 것 같아요. 딱 제 사이즈예요. 스몰. 근데 여기 이게 제가 딱 우려했던 것처럼 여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고무줄? 몸빼 같은 그런 자국이 나오고, 근데 기장은 진짜 길어서 너무 좋아요. 발목까지 오거든요. 발목까지 오고 되게 섬세하고, 그리고 재질이 엄청 쫀쫀해요. 특히 이 브라 정말 편합니다. 진짜 편해요. 최고. 와, 강추. 이 제가 시스루 구매했다고 말씀드린 이 제품 니트, 지금 니트 재질의 레깅스 입어보고 있거든요. 기장이 짧을 줄 알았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기장이 딱 맞고, 기장 진짜 긴 거는 와, 해외 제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을 줄 알았으면은 저 Gymshark 제품 거의 다 주문했을 것 같아요. 진짜 1년치 옷, 운동복 살 거 다 주문했을 것 같아요. 만족도가 너무 높아요. 너무 짱짱하고 입어본 것 중에 와, 너무 좋다. 진짜 완전 만족합니다. 진짜 만족. 지금 해가 뜨고 있는데 귀 옆에 파리가 지나가서 눈을 떴다가 이거 우연히 보게 됐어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대박. 저는 지금 토익 숙제를 하고 10시 40분쯤에는 집에서 나서야 되는데요. 숙제하기 싫어가지고 지금 밥 먹고 딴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다들 선거하셨나요? 저는 새벽 6시에 바로 나가서 선거하고 왔습니다. 지금 제 방 상태는 말이 아니에요.
아무튼 다시 숙제를 해보겠습니다. 아, 할 거 진짜 엄청 많네요. 공부는 나와 같지 않아.
이렇게 해야 돼?
거의 뭐 셰익스피어 지금 로미오 의상인데? 그렇지 않아? 지금 내 의상이? 지금 로미오 의상인데?
로미오.
너 이렇게 내 <laughs> 영상마다 패드립을 그렇게. 정말 너 나 Will you marry me?
Will you marry?
몰랐다. 내가 다시 봤는데 Will you marry me?
나 기억도 안 나.
나도.
Will you marry me?
뭔가 되게 뭐 막 만든 것 같지 않냐, 미나? 이해가 안 되네. 강남점만 그러는 거 아니야? 강남점만? 나나나.